아, 마스크인데 얼굴 누군지도 몰라.
마스크는 괜찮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하임이가 잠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홍구 예요. 오늘 컨텐츠는 가족 외식 먹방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저희 동네 근처에서 중식당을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하임이가 엄청 좋아했거든요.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뭐, 어... 고급 중식당에서 저희가 먹방을 했었었는데 반응도 너무 좋고 하임이도 너무 좋아해서 이번에 한 번 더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장르가 추가가 됐습니다.
네.
새로운 등장인물이 한 명 추가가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바로 샛별이를 닮은 친척. 어, 어,
어, 나랑 닮았나? 안 닮았을 거야.
좀 닮았어.
뭐 저희 집에서는 안 닮았는데 홍구가 볼 때는 자꾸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샛별이를 닮은 친척 동생이 이렇게 또 놀러 와가지고 그 여기 올 일이 있을 때마다 저희랑 같이 놀았었는데 방송 끄고. 근데 오늘 이제 성인이 되고 해가지고 중학교 때부터 저랑 원래 또 보고 그랬었는데 장모님, 저, 그다음 샛별, 그다음 하임, 친척 처제 이번에 또 방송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죠, 그죠.
어,
오늘 근데 화장을 안 하고 와서 선글라스를 끼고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그건 이해해주세요.
어, 어.
킹만인이기 때문에.
와, 이마임 진짜 너무 대자로 뻗어버렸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잠깐만 하임 봐봐. 이마임 입 벌리고 자.
아, 마스크인데 얼굴 누군지도 몰라.
마스크는 괜찮지? 어, 괜찮대.
아, 안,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좀 자는 게 낫지.
이다현이랑 똑같다고요?
다현이보다 이쁜데?
자, 여기는 여러분들 저번에 하임이가 두 그릇을 무려 밥순삭했던 희래등이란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팔 수술해가지고. 아, 위로 올라가면 돼. 네네.
네.
아니, 근데 저는 한번 찍고 싶었던 게 진짜 샛별이랑 느낌이 비슷해가지고.
붙어봐. 안 해도 예뻐.
비슷해?
어, 느낌, 아, 어.
느낌
와, 근데 자기보다 얼굴이 더 작다.
쥐 작지?
어.
지금 기분 좋았죠? 어? 기분 좋은 티 다 나는데? 어? 일단, 일단 밥을 시킬까요?
어.
네.
자, 일단 어린이 짜장면 하나.
난 짜장면.
그러면 어머니는 짜장면, 뒤에는 짬뽕?
응. 짬뽕.
짬뽕 하나랑, 그 다음에
쟤는 탕수육.
나 꿔바로우 아니면 탕수육.
꿔바로우 아니면 탕수육? 그럼 그냥 짬뽕 하나랑 어린이 짜장 하나랑.
어린이 짜장 하나.
오케이. 나 지금 외웠어. 내 머릿속에 지금 외웠어. 네, 안녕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삼선 짜장 삼, 사인분 하나랑요.
삼선 짜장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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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물짜장이요.
아니 아니요.
해물짜장.
아, 볶음 짜장이요?
아, 볶음, 네네, 죄송합니다.
예.
짜장이 삼 인분짜리, 이 인분, 삼 인분, 삼 인분이요.
네. 어, 네네네. 삼 인분이요.
네.
짬뽕 하나.
짬뽕 하나랑요.
네.
어린이 짜장.
어린이 짜장 하나랑요. 그 탕수육 하나랑요.
탕수육. 꿔바로우.
탕수육 사이즈가 대중소 있고 맨 위에요.
어, 네네. 아, 네네. 어, 그러면 그거 숫자로.
그걸로 소자 하나 하세요.
네네.
아, 제가 하나 안 여쭤봤는데 탕수육을 소스 따로 드려야 되죠?
네. 어, 부먹이신 분? 네, 찍어서 먹습니다. 아, 맞아. 여러분들 이다현 디자이너 됐답니다. 아무튼 뭐 화면 멀리서나마 축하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러면 주혜 동생은 나 처음 봤을 때 좀 어땠나?
저, 저 근데 진짜 처음 봤을 때 기억나세요?
어? 어, 왜 내가 뭐 잘못했어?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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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일 처음 봤었을 때.
어.
여행 갔다가 와서 집에서 보지 않았나?
음.
어.
그때도 그러 아니야 언니 그때가 두 번째였고 제일 처음에 그 내가 언니 깨웠잖아.
아, 두 번째였어? 언제였지? 언제지?
언니 집에 사람 들어왔다고.
아! 아 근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연애할 때부터 거의 사, 같이 살다시피 해가지고 내가 아산에서 방송을 새벽까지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한 새벽 한 다섯 여섯 시 막 이럴 때 넘어오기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어, 어. 그때
완전 대박이었지. 나 출근하는데 집 앞에다 차에서 자고
둘이 사귈 때, 어.
음, 음, 음.
있어. 나 출근할 때 내가 뜨득해서 뭐지? 자고 있어갖고 깜짝 놀라서 이 언니 데려간다고.
아침마다 어 맥모닝 사다 바쳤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신기했어.
음, 음.
어떻게 이런 사람이 다 있지? 이 생각했다니까?
아직 그 열정 살아있어. 어머니가 그 당시에 그러셨잖아요, 어머니. 콩깍지라고.
그래.
어떠십니까? 지금도 콩깍지입니까?
벗겨졌어야 되는데.
어, 주혜 동생 많이 먹고. 그럼 스물두 살에 대학생?
어, 어.
원래는 광주 사는데 왜, 왜 서울에 오게 되셨죠?
어.
대학교 서울로 다녀가지고.
아, 학교 어디 다니세요?
아, 아. 아니 내가 그 학교 커뮤니티 거기에 있는데 내가 그때 언니한테 말했어.
부시, 어, 어.
홍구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었냐 내가.
왜, 왜, 왜? 얘기를 해줘.
그때 학교 커뮤니티에 그때 한창 뭐 게임 뭐 하셨었어요?
음.
음,
그때 스타
어,
어.
스타크래프트.
어, 어.
그래서 와 되게 유명한 사람이었어.
완전.
<laughs>
근데 나는 신기해. 아니, 그 학교에 왜 임홍규의 이름이 올라갔으며.
그러니까 나도 신기하다.
자기야, 그 당, 그 당시에 스포츠 카테고리 나 뉴스 랭킹 일 등이었어.
아, 그래?
아, 그럼 셋 다 대학교 나왔지?
옆 사람들.
어 저도 아직 도전입니다.
아.
여기 중졸이야.
<laughs>
주에 다 먹었어. 이거 먹어요.
음, 음, 음.
돌려서.
어, 먹고 싶으면 이렇게 돌려서 먹으면 돼.
응, 탕수육.
음, 탕수육 먹어. 왜, 왜, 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동아리 같은 거는 뭐 하나?
니 신기한 거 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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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으로 보자.
어.
띵.
풍물놀이?
네.
어? 나 풍물놀이 은메달 출신.
에?
어?
언니도 모르는 거를?
뭐라고?
초등학교 때 은메달 출신.
어디서?
나 근데 기수였어.
이렇게 차갈 때 옆에서 쳐주는 사람?
아니야, 이렇게 칠 때 뒤에서 깃발 들고 돌아다니는. 왜? 나 은메달이야 그래도.
뭐야?
그러면 과는?
야.
중국어.
중, 중국어? 아, 상시조 도시 좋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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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있는 말 맞아?
상시조도 지도와 뭐 뭐야 이게?
아, 나 또 안다는 줄 알았어.
아니 근데 나, 나 중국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배웠어.
알아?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
이거 약간 유래를 알려드릴까요? 그 저희 아버지가 한때 집안이 어려워가지고 노가다 하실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중국인 노동자 친구분 한 명 사귀어가지고 저한테 중국어 가르쳐달라고.
와.
아.
그래서 중국어 배웠어요. 마마, 빠바.
아.
그럼 나름 박식하잖아. 주기도문도 영어로 할 줄 알고.
많이 한다, 야.
<laughs> 영어 잘하나?
아, 영어.
맞아, 맞아.
영어 잘하지.
아, 아.
잘하지.
에이,
자기보다 잘하지.
우리랑 기본이 다르다니까.
음, 아,
에이비씨디 말고.
근데 주희야, 이거 세수하고 그럴 때 안 불편해?
빼고 하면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러고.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숨 쉬면은 여기 코에서 여기서 바람 나오나?
아니.
그거 안 해봤어.
아니지.
<laughs> 빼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그런 생각을 하네.
아 근데 요즘 친구들 여기 많이 하나?
많이 하지.
많이 하지. 나는 막 이상해 보이는데.
다르지.
이마임 너 하기만 해봐.
근데 얘 진짜 레전드인 게 뭔지 알아? 같이 모여있는데 누가 하임이 얘기를 꺼냈대.
그러니까 하임이 영상을 보고 있었지.
야, 그냥 얘 영상을 보고 있다가 얘 진짜 귀엽지 않냐? 이랬대.
어.
친구가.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면 어, 우리 그 언니 친척 언니 딸이야 이러는데 언니 어 이러고
어, 어.
<laughs>
아무 와.
아유, 아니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니까.
하나씩 드시면
네.
우와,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희래등입니다. 있으면은 저희 어디든지 이렇게 환영이니까요.
어, 맞아. 좋아.
어.
아니 이거 이 말 이거 마카롱이니.
방해도 안 되고.
어, 어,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아니 뜨거워서, 아니 뜨거워서, 아니 뜨거워서. 아 그럼 일요일날 데려다 줄까 우리가? 아 그러면 나 학교 구경 가능한가?
음. 가면 또 알아보는 사람 많아갖고 얘가 또 얼마나 곤란하겠어.
아, 아 아니 주말에도 사람이 많나?
주말에는 그래도 돌아다니는 사람 없긴 한데.
알았어, 안 갈게.
아니 데려다 주면서 이제 그 대학교 주변 먹방 어때?
학식, 학식 일요일에도 하나?
<laughs> 왜 하면 먹지? 안 된다고 나가라 그러면 웃기겠다.
누가 봐도 학생이 아닌데.
애기들 좀 보니까 이제 많이 먹을 때는 키가 큰다는 증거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하임이가 쑥쑥 자랐어요.
음.
그리고 한창 통통하다가 지금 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빠졌어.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아니 진짜.
어, 하임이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애기들이 좋아하거든, 물만두를.
아,
하임이 만두 잘할 것 같아.
아, 진짜 배고프다. 짜장면 어떻게 먹냐?
그러니까.
여기 진짜 짜장, 짜장면 나오기 전부터 이미 다, 다 먹어가지고. 어우.
와우.
와, 진짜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냐?
와우. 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먹고 커피 먹어야지.
옛날에 진짜 커피 옛날 초록색 그림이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초록색.
엄마, 나 심심해.
좀 먹어. 넌 좋아, 홍구 그거잖아.
지금 밥 먹는 시간이다.
나 뭔 뒤에 말이 뭔지 예상이 돼.
나도야, 너무.
저희 사장님이
안 돼요. 아 진짜 아니. 저 지금도 배부른데? 아니, 아니 이러면 사람들이 광고인 줄 알아요.
이걸 어디다 섞어요? 아니 아니 이거는 여름이니까 어, 엄마 엄마 샛별이죠.
아 진짜.
엄마 줘.
아니 나 근데 이제 진짜 배불러. 아 배불러. 나 이제 지지. 어. 아 여러분들 아무튼 뭐 너무 잘 먹었고요. 새로운 등장인물과 방송 한번 해봤는데 어, 앞으로 종종 놀러 오세요.
네.
아, 네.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아, 아, 네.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아, 어, 어깨 다쳐가지고 수술해가지고. 네. 자, 여러분들 계산했습니다. 십팔만 삼천 원. 아, 자, 일단 여러분들 계산 마쳤고요. 아, 진짜 이렇게 방송 저희는 허락해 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오늘 서비스를 받아가지고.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